<clears throat> 도구는 도구의 자리에, 황족은 황족의 자리에. 도구는 도구의 자리에, 황족은 황족의 자리에. 아니 왜 노비의 신분으로 왕의 자리에 앉으려 하지? 비키라고 임마! 왕자에서 내려와. 아, 저기 가서 고기 자르고 광대하라고 임마. 아이, 이 새끼 역모를 꿈꾸네? 괜찮겠어? 그 자리에 앉을 수 있겠어? 왕관이 무겁지 않아? 서포터야? 아, 미드랑 top은 익숙해 임마. 후픽 줬는데 개처발리네. 한두 번 들어본 줄 아나. 아, 그래. 응? 백정은 백정 자리 가자고 임마. 백정이면 저 가서 고기나 썰어라. 당신의 적을 죽이겠어요. 재밌겠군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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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어? 맞아? 뭐야, 왜 풀 안 써? <laughs> 어휴, 그냥 욕심만 가득해가지고 그냥 어떻게든 치감 가기 싫어서. 아니, 이 새끼야, 너는 씨. 아, 아예 안 죽는 거 알잖아. 아, 진짜. 나 어떻게 하냐. 아니, 애들이 왜 이렇게 폭력적이야. 이렇게 딱 때려주고 골드도 먹어주고. 아, 진짜. 아, 안 되나? 아, 리신 르블랑 너무 세다. 진짜 너무 세다, 너무 세. 아우, 진짜 얄밉네, 이 새끼 이거. 아우, 얄미워, 그냥. 롤을 누구한테 배워버렸을까잉. 그래도 CS 10개. 10개 노르. 야, 님은 막으러 가야 돼요. 어? 아, 근데 이렇게 되면.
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너는 그냥 미드 지키러 가지. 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러면 나 어떻게 해야 되지? 나 bottom 뛰어야 되나? 아니, 아직 오리아나랑 한 방이 있어, 얘들아. 좀만 해보자. 야, 너네 팀 미드 오리아나야. 어? 너 임롤 한타 이런 거 안 봤어? 그냥 5명 그냥 딱 이렇게 딱 묶어버리면 그냥 바로 게임 세트이야, 게임 세트. 알잖아, 임마. 임마 여기 와야 돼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다 토탕해, 이 새끼들 이거. 에?
처치했습니다.
어디 안전이라고 이 새끼가, 어? 밥상머리 교육을 어떻게 받았나, 이. 안 되지. 어디 남 밥 먹는 데서 와가지고 소세지 반찬을 빼먹으려 그래. 우리 거야, 이 새끼야, 우리 거. 새끼가 뭐? 없는 집안, 살림 애들 거까지 뺏어먹고 싶드냐, 그렇게. 그래, 아유, 애신님 말 잘하네. 이 건방진 새끼들 그냥, 다 건부가 해. 지금까지 내줄 만큼 내줬으면은, 받을 건 받아야지.
집중하세요.
그래서 애쉬를 보호하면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흔들리지 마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집중하세요.
아, 이게 좀 아트가 좀 너무 늦게 왔네. 아트가 그런 거 보면은 안 되는데. 이건 그냥 못 봐주고.
티리비. 흔들리지 마라.
아, 진짜.
학살 중입니다.
나 더는 안 돼, 진짜. 나 부탁할게. 아, 나 궁은 진짜 잘 쓰는 것 같은데. 아, 근데 애들이 궁각이 좀 예쁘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게 안 돼서 좀 아쉽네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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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아, 너 뭐하니?
흔들리지 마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케이. 좋은데? 바로 갈까요? 여러분? 정신 차려, 이 새끼들아! 눈 뜨라고, 이 새끼야! 눈 떠! 아, 이거 가야 되는데. 마오는 텔 안 타나?
흔들리지 마라. 가엔나 키리.
밀고 나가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거든! 보셨죠? 이거거든. 오리아나는 그냥 이거 한 방 하려고 하는 거야. 그냥 나는 비트코인 한 방만 노려. 인생은 한 방이지. 올 배팅 가자! 집문서 갖고 와. 그냥 난 무조건 따, 돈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집문서 갖고 와. 엄마 나 진짜 믿어줘. 나 진짜 도박의 왕이라니까. 아, 새끼가 술맛 떨어지게. 아, 씨. 아, 오리아나 왜 이렇게 재밌지? 미치겠네 진짜. 아, 왜 나는 자꾸 이 개쓰레기 챔피언만 잘하는 거야? 응? 아, 나도 막 사일러스, 막 르블랑 이런 거 잘하고 싶은데 왜 나는 개쓰레기 같은 것만 잘하는 거야? 그냥 태생이 똥을 좋아하는 새끼. 불량식품 먹으면 아무렇지도 않은데 스테이크 먹으면 알러지 올라오는 새끼. 아, 쟤는 그냥 때리기가 싫다. 그래도 좀 때려볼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리 그 애는 최대 체력 비례 데미지로 때려. 어차피 궁 없는 오리아나는 팟 없는 붕어빵이랑 다를 바가 없음.
흔들리지 마라.
와, 개쎄, 개쎄 그냥.
학살 중입니다.
와, 개쎄 그냥. 난 최강이다 그냥.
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. 씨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진짜. 아, 마오카이 개사기네 그냥. 와, 그냥 궁 쓰니까 숨이 턱 막히네. 아니, 궁 쓰니까 증조할머니 증조할아버지 다 보고 왔어. 아니, 뭐 빠져나갈 게 없음 진짜. 이게 딱 살 수 있는 방법 딱 하나. 플로 마오카이 궁을 뛰어넘는 거였음. 근데 그거 못함. 못해서 죽었음. 아, 좀 상황 좀 보고 걸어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진짜 위험했음 진짜. 애쉬 방치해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그냥 르블랑이 대기 안 하고 있어서 된 거임. 아니, 애들이 멘탈 났다 이제 그냥. 이거 원래 진짜 우리가 위험했던 건데. 나텔로 못 가지. 르블랑 뭐냐 애쉬 마오카이한테 방치됐지. 진짜 위험했는데 상대방이 이제 멘탈을 놔서 이 게임을 포기해버렸다. 자, 수고해라. 끝났다.
파괴했습니다.
불마 없지?
가엔나 키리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흔들리지 말아요.
아!
집중하세요.
독? GG.
게임 종료했습니다.
아, 이거 왜 3명밖에 못 줘? 4명 못 줘요? 그럼 제라스야, 너는 월급 다음 달에 줄게. 다음에 만나면 줄게. 아, 우리 카르마 이 판에 진심이었구나. 그런 정신 아주 좋다. 바루스는 너 아니어도 여자 많아. 카르마야, 좋은 남자 만나라. 뭘 굳이 구질하게, 막 전남친은 막, 이 아주 그냥 개새끼였어. 막, 내 생일도 기억 못하고, 기념일도 기념 못하고.